한 주간의 묵상. 당신은 당신의 인생의 빈배를 찾아주신 주님께 순종할 믿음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인간은 누구나 인생이라는 배를 타고 바다를 항해해야 합니다. 믿지 않는 자들은 목적지가 없어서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특별히 구원받은 성도는 소원의 항구라는 분명한 목적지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밤이 맞도록 한 마리의 고기를 잡지 못하고 그물을 싣고 집으로 돌아가려는 그때에 주님께서 베드로의 빈배에 찾아오셔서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어부의 달인으로서 자존심도 상하고 도저히 이해가 안 되었지만 동생 안드레가 메시아로 믿는 그분의 말씀이라면 한 번쯤 믿어볼까 하며 순종하고 깊은 데로 그물을 내렸더니 잡은 고기가 심히 많아서 그물이 찢어졌다고 했습니다. 먹을 것을 위해 살았던 베드로가 자연을 움직이는 예수님을 경험하자 선생님에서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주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행복한 성도들, 살아가면서 어쩔 수 없이 당하는 고난과 실패에도 낙심하지 말고 우리의 지식과 경험을 내려놓고 말씀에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는 순종을 주님께 보여드립시다. 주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들이 소원의 항구에 이를 때까지 우리와 동행하여 주실 것입니다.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누가복음 오 장 오 절 말씀. 아멘. 행복한 명언. 실패를 승리가 되게 하려면 실패라는 단어 대신 경험이라는 말을 해야 합니다. 희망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은 다시금 일어설 수 있습니다. 자신을 실패자로 비하하지 말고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로 삼아야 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실패를 맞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인생의 참 의미를 알게 해주는 고상한 실패가 저속한 성공보다 더 값진 것이니까요. 주님은 실패한 인생의 빈배 오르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실패 가운데 찾아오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릴 수 있는 믿음으로 신앙의 승리자가 되기를 소망합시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아멘.